저 바닥에 장판이 없어져야 되는데 좋아. 빵! 오케이! 내가 선마 포기하고 지금 당장 테스트하러 간다. 아, 1렙을 놓고 그리고 여기에서 2렙으로 올려서 또 스택을 쌓으면, 와, 이게 지금 별개로 쌓인다고. 이제 3렙 스택도 따로 쌓고, 그렇지, 이렇게 된다. 아, 오케이. 자, 이러면 크리 떠주겠지? 간다. 얼마냐? 하나, 둘, 빵. 와, 6억. 와, 6억 2천. 이제 이거 쓰면 가겠네? 와, 6억. <laughs> 시선 집중 껴볼까? 키고 간다? 와, 7억 7,800만. <laughs> 자, 준비됐나? 자, 준비됐나? 간다. 와, 8억 1,600만. 간다. 준비됐지? 와, 10억. <laughs> 자, 여기에서 시선 집중 키고 스펙까지 쓰고 빵. <gasps> 13억. 뛰고 버스트 키고 빵. 16억 3천만. 와, 17억 8천만. 저 바닥에 장판이 없어져야 되는데 좋아. 빵! 오케이! 24억 떴어. 24억. <laughs> 야, 24억. <laughs> 자, 어쨌든 일단은 해봤는데 지금 이 딜이 나올 수 있었던 건 수련장 한정으로 버스트 각인이 일단 1레벨 때 쌓은 스택과 2레벨 때 쌓은 스택과 이제 요걸 키고 쌓으면 3레벨 때 쌓이는 이 스택이 이제 별개로 쌓여가지고 요 세 개가 이제 중첩이 되면서 나올 수 있는.